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오늘은 9월 24일이죠. 조치원 장날인데 동네에서도 좀 늦게 오늘 금초를 하게 됩니다. 이곳은 제가 농사짓는 텃밭이고 250평 정도 됩니다. 이 산소는 우리 증조부 묘소입니다. 여기를 깎고 사촌은 할아버지 묘소를 깎고 그 다음에 아버지 묘소를 깎으면 됩니다. 동과 순이 증조부 묘소까지 치고 올라와서 동과가 엄청 달렸습니다. 호박도 달리고 난리 부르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철하고 있습니다. 동과 두 개가 하나로 합쳐져서 한 80kg 이상 나가는 동과도 있습니다. 엄청 큽니다. 동과를 내년에는 밭에다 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밭에서 산 쪽으로 기어 올라와서 산소 쪽에 엄청난 동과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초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동과는 내년 아우! 텃밭에 터널 만들어서 동과와 호박을 심었더니 이 산소, 증조부 산소 쪽으로 올라와서 엄청나게 자랐죠. 저건 한 80kg에서 100kg 정도 나갑니다. 두 개가 하나로 합쳐져서 엄청 큰 동과도 있고 애동과도 있고 그리고 호박도 있죠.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서 아피우스 인디언 감자를 다 캐내버렸는데 몇 개는 산소 쪽으로 올라왔는데 동과와 호박 줄기에 치여서 보니까 지금 없습니다. 동과하고 호박 줄기가 엄청납니다. 텃밭 위에 증조부 산소를 깎으니까 아주 훤해졌죠. 이 터널에 지금 동과도 많고 호박도 있고 이 동과나 호박이 산 쪽으로 줄기가 기어 올라가서 그쪽에도 열매가 엄청 많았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옮길 수가 없습니다. 동과는 여름에 차로 마시면은 아주 시원하고 좋은데 중국인들이 많이 그렇게 먹죠. 다이어트에 좋고. 그리고 공차라는 카페 체인점에서 중국인들이 차를 만들어서 팔고 있죠. 이제 증조 할아버지 묘소도 훤해졌습니다. 이제 할아버지 아버지 묘소로 가서 벌초를 하면은 올해 벌초도 끝이 납니다. 고추도 지금 풋고추를 많이 따먹고 있으며 이 불마름병이 번졌던 서리태는 아주 잘 크고 있죠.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 한 포기를 잘라서 콩을 삶아서 맥주 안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개나 달렸을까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명이나물 밭인데 멧돼지가 또 이렇게 왔다 갔죠. 멧돼지가 지렁이를 찾는지 많이 헤집어 놨습니다. 동과는 그래도 3개 아주 큼지막하게 달려있죠. 멧돼지가 여기 막 헤집어 놨죠. 동과는 큰 것이 3개 달려 있습니다. 호박은 잘 자라지 않았는데 내년 봄이면 여기서 또 명이나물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올 겨울 눈 내릴 때 여기다가 유박을 뿌리려고 합니다. 한 10포대 정도 뿌리면은 내년 봄에 여기서 4년생, 6년생 명이나물 새싹이 엄청 올라올 것입니다. 내년이나 후년쯤이면 여기도 명이나물 밭이 완성됩니다. 다행히 3년 만에 고사리 밭은 훌륭하게 완성됐죠. 고사리로 이제 꽉 차 있습니다. 이제 겨울에 잎이 지고 나면은 이것이 또 밑거름이 되겠죠. 그러면서 3월달에 봄이 되면은 고사리가 막 올라올 것입니다. 그러면 꺾어다가 삶아서 말리면 되겠죠. 이제 이 200평 밭 여기가 명이나물 밭으로 되면은 완성입니다. 아버지 산소를 깎고 있습니다. 아주 명당짜리죠. 이렇게 해서 산소를 전부 깎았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추석 때 이제 와서 참배하면 되겠습니다. 세종시 연서면 구봉리 안뜰이 전부 보이죠? 논과 하우스 그리고 인삼 재배밭이 있습니다. 저 산을 넘으면 조치원입니다. 경치가 수려합니다. 우리 종산의 묘소들입니다. 작년에 칡덩굴을 제초제로 많이 삭제했는데도 한 10% 정도 남은 칡들이 또 올라왔죠. 끈질긴 놈들입니다. 올해 또 제초제를 넣어서 완전히 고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